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그 방송인이고 개그맨 그 유명한 유재석 씨 음, 사주를 한번 감정해 보겠습니다. 유재석 씨가 그 심성이 굉장히 그 유순하게 태어났어요. 이 사주는 그 종합격이라고 음, 자기를 도와준 오행이 한 개도 없을 때 남의 세력으로 따라갈 수 있는 그러한 사주를 종합격이라고 합니다. 종악격, 따라갈 종자, 아기 아자, 종악격. 그래서 이제 신약 사주죠. 극신약입니다. 근데 아주 착하게 태어났어요. 두뇌가 매우 총명하게 태어났고요. 그러면서 적을 만들지 않는 사주예요. 남의 의견을 충분히 존중하고 따라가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적을 만들지 않고 그런 사주죠. 그러니까 지금까지 보면은 남을 다 도와주었으면 좋았지 어떤 시비나 그런 거 없었잖아요. 그 유재석 씨 사주가 남의 세력에도 합세해서 따라갈 수 있고 남의 의견을 백 퍼센트 존중해 줄 수 있는 성격으로 태어난 거예요. 천성적으로. 그래서 이 사주가 그 예능적인 소질이 아주 많습니다. 재능이 아주 많아요. 방송 활동을 안 한다고 해도 예를 들어서 그림을 그려도 엄청 잘할 수 있고요. 만일에 개그맨이나 방송인이 안 됐다고 해도 이 사주는 뭐 선생님, 교육자 또는 그 엔지니어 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에, 아주 재능이 다분하고 엄청 많은 사주입니다. 거기다가 어, 활동성도 왕성하고요. 사주의 재성이라고 해서 정재가 둘입니다. 정재가 나타나 있는 거 둘인데 일주가 정축 일주인데 축 속에 신금이 들어있어요. 신금이 들어있고 시가 경술시인데 술 속에 또 신금이 또 들어있어요. 그게 편재입니다. 그러면은 지장간에 편재가 두 개, 나타나 있는 재성이 정재가 두 개. 이 사주는 재물 창고가 돈 담는 그릇이 엄청 크죠. 운세를 잘 만나면 엄청나게 돈을 크게 많이 벌 수 있다. 이런 사주인데 종합격으로 봤을 때 이 대운이 지금까지 태어나서 한 번도 안 바뀌고 다 좋았어요. 현재까지, 현재 사십구 세까지. 그래서 아주 순탄하게 왔지요. 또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운세도 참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뭐 유산슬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가수 활동도 하고 있는데 유재석 씨가 이렇게 말썽 없이 잘할 수 있는 것은 뭐 타고난 성품 때문입니다. 성질. 다정다감한 것도 있어요. 다정다감한 것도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적으로 생각하지 않고 굉장히 쉽게 접속하고 또 다른 사람 의견을 충분히 존중하고 들어주기 때문에 아주 인기가 높으죠. 대상을 여러 번 탔잖아요.
그만큼 겸손할 줄 알고, 어, 그러기 때문에, 예, 지금까지 방송활동을 왕성하게 잘한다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두뇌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매우 총명하고 너무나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예, 사리 판단력이 아주 좋습니다. 예, 운세라는 것은 변하는데 지금까지 그럼 운이 계속 좋았는데 대운이 오십팔 세부터 약간 하향세로 꺾여요. 종합적으로 봤을 때 그렇습니다. 하향세로 꺾이는데 그때는 그 큰 욕심을 안 내면 됩니다. 지금까지 다져놓은 명성과 이름이 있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가시면 돼요. 어, 그리고 그 유재석 씨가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그렇게 과하게 막 욕심 부리려고 하는 그런 성질이 아니에요. 아, 그렇기 때문에 예, 무난하게 일생을 편안하게 살 수 있는 사주예요. 지금 공인이라, 공인이라 그렇지 사실은 여자가 잘 따라요. 그래서 공인이 아니었다면 아마 내가 생각으로는 여자가 좀 많았을 거예요. 그러면 지저분한 거죠. 공인이기 때문에 많이 절제하고 어, 살 거예요. 물론 일적으로 만난 여자들 많죠. 그거 땜질로 그렇게 하세요. 끝까지 바람 피지 말고 절제하시고 그러면 유재석이라는 이름을 죽을 때까지 아주 아름답게 남길 것 같습니다. 아, 유재석 씨, 유재석 씨 반갑습니다. 예, 감사합니다.